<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시행 고3 3월 모평의 언어와 이 뒤로 매체 1 그리고 2 두 가지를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아무래도 이 영역의 특성상 본문이 없기 때문에 바로 문제를 풀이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런데 또 우리가 이 영상의 시간이 또 너무 짧으면 좀 그러니까 문제를 어느 정도 좀 꼼꼼하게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1번을 먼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봤던 풀으셨던 문제랑 거의 비슷해 보이지만 아래에 내용에 조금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랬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을 보고 하나 정도의 선지만 따로 이렇게 보는 걸로 할게요. 우선 가장 적절한 것은 몇 번이 되느냐? 몇 번이냐면은 바로 4번이에요. 4번. 4번에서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4번에서 일어난 음운 현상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우선 음운 변동에서 중요한 팁이 하나 있어. 뭐냐면 음운을 가로로 풀어서 쓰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렇게 써놓으면 알겠지만 끌, 그 다음에 는 이렇게 나누어지는 건 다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누어졌을 때 어떤 음운이 어떤 음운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단 말이지. 자, 보시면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4번을 설명해야 되는데 5번을 써버렸네요. 다시 좀 쓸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음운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그랬을 때 이 발음의 형태도 마찬가지로 한번 써보면은 이왕이면 세로로 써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비교가 잘 되니까. 자, 요렇게 있다고 보면 똑같은 거 있잖아. 여기랑 그 다음에 이거 오 모음이랑 이것은 보지 않으셔도 돼요. 변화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면 변한 것은 히읗 기역이었던 게 키읔으로 바뀌었어. 그러면 이건 어떻게 봐야 돼? 둘이 축약되어서 이렇게 변한 거구나. 그러면은 위에서 말하는 바로 이 부분, 뒤에 자음과 다음 음절이 처음에 놓인 자음과 축약이 된 이 상황으로 볼 수가 있어요. 알겠니? 따라서 4번은 구개음화가 아니죠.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지 않고 그냥 축약 현상만 일어난 거야. 근데 같은 방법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가로로 써서 봤을 때, 예를 들면 5번에서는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날까요? 일어납니다. 어디서 일어나냐면 이 리을 히읗이 갑자기 혼자 리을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히읗 탈락하고 나서 리을이 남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히읗이 탈락하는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지요. 그리고 뒤에 있는 니은 같은 경우는 이제 리을이 남아 있으니까 뒷글자 니은은 영향을 받아서 최종적으로는 리을로 바뀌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아주 고난도 지식 하나 선생님이 제공을 할게요. 어떤 거냐면은 지금 이 쓴 단어랑 이 단어는 사실 발음을 놓고 보면 최종적으로 되게 비슷하죠. 이렇게 돼요. 그죠? 이랬을 때 둘 다 히읗 이 자식이 그냥 사라진 거니까 둘 다 자음군 단순화 아닐까? 이렇게 보기가 쉬운데 위에 거는 자음군 단순화가 맞아요. 아래 것은 자음군 단순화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음운적인 어떤 환경을 봐야 돼요. 뒤에 니은으로 이어지는 상황, 즉 자음으로 이어지는 상황에서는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요. 그런데 모음인 으로 이어지잖아. 지금 이거 가로로 풀어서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아, 니은, 히읗, 그 다음에 으, 니은 이렇게 돼요. 그랬을 때에는 얘가 이 히읗 이 녀석이 사라질 만한 어떤 근거가 없습니다. 원래 같으면 어떻게 읽혀야 되냐면 안, 흔이라고 읽히는 게 원래는 맞아. 근데 이 상태에서 요 히읗이 사라진 거. 이건 뭐냐면은 히읗 탈락이라고 해서 다르게 다루어요. 히읗 탈락은 어떤 상황에서도 일어났냐면은 좋아 그리고 싫어. 이 상황에서도 뒤에가 모음으로 이어지잖아요. 이때 히읗은 별다른 어떤 근거 없이 탈락을 해버려요. 근데 이렇게 자음군이라서 탈락을 하는 게 아니라 좋아 같은 경우는 히읗만 있어도 탈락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거 되게 고난도 지식이야. 고3 정도면은 학교에서 이런 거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2번을 볼 겁니다. 2번은 보기를 모두 충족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정답 문장을 분석하는 것으로 이렇게 풀이를 해볼게요. 정답이 되는 것은 뭐냐? 2번입니다. 자, 2번에 요 제시된 문장을 풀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풀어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어이구, 선생님이 이게 칸이 넘어가는 바람에 약간 보기가 불편할 텐데 예쁘게 라는 말을 생략을 좀 할게요. 없어도 그만인 말이라서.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제 일단은 서술어의 자릿수가 한 자리인 게 포함이 되어 있느냐? 포함되었죠. 어디에 포함되었어요? 웃었다. 웃었다는 그냥 아, 이가 아니라 아기인데 이해해 주세요. 자, 이거 보시면은 그냥 아기가 주어 웃었다 서술어. 되네. 한 자리 서술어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관형사절 속에 보어가 포함됐느냐? 그러면 관형사절이어야 하고 보어가 있어야 해요. 두 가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그냥 뭐 느낌이 좀 꾸며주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푸시면 안 됩니다. 풀려면 정확하게 풀어야죠. 어떻게? 자, 아기가 한 살이 되었다랑 한 살이 된 아기 잘 보시면 된이라는 말은 되다의 어간 되에다가 니은을 붙여준 거죠. 되었다 같은 경우는 엇은 뭐 이렇게 그 선어말어미니까 얘는 넘기고 다라는 어말어미가 그러니까 종결어미가 니은이라는 종결어미가 아니라 아 종결어미는 맞죠. 아 미안합니다. 그 어말어미는 맞는데 종결어미가 아니라 바로 전성어미, 그 중에서도 관형사형 전성어미로 바뀐 거야. 쌤, 그러면 관형사형 전성어미도 알고 있어야 되나요? 네, 아셔야 돼요. 관형사형 전성어미는 간단하게 말하면 은, 는, 을, 던인데 여기서 은, 는, 을 같은 경우는 니은만 붙거나 리을만 붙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이런 지식적인 걸 선생님이라서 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중학생 때 다 배웠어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얘는 지금 그러면 바로 요 녀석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쓰였으니까 관형사절 맞고, 그 다음에 보어가 쓰였냐, 아기가 한 살이 되었다를 잘 보시면 아기가 주어, 되었다 서술어예요. 그러면 한 살이 또는 살이죠. 살이. 살이. 요거 뭐예요? 보어입니다. 보어. 따라서 이 문장에서는 관형사절 속 보어와 한자리 서술어 용언을 다 파악할 수 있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5번을 볼 겁니다. 5번. 5번은 중세국어의 용언들의 기역과 니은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인데요. 위에 있는 본문의 기역, 니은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기역, 니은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인데 여기다가 좀 써볼게요. 자, 이걸 보면은 모음 조화에 따라 양성 모음 뒤에는 아래아가 쓰이고 또는 옴이 쓰이고 음성 모음 뒤에는 으 아니면 움자가 쓰였다. 그러면 양성 모음은 아래아나 오가, 음성 모음은 으나 우가 쓰였음을 알 수 있죠. 이걸 고려해서 찾아봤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게 하나 있을 겁니다. 바로 뭐예요? 이겁니다. 이거. 이 전체에서 총 10개겠죠. 이 전체의 10개의 말들이 다 올바른데요. 이 가룸이라는 하나만 어색한 말이에요. 왜? 아래아 뒤에 우가 왔으니까. 기역이랑 리을이랑 미음은 필요도 없어요. 모음만 잘 보시면 돼요. 이 문제는 그냥 모음 조화를 물어보는 문제였던 거야. 알겠니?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제 그 언어는 마무리를 짓고 매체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매체. 일단 처음에는 이제 그 라디오, 라디오가 아니죠. TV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 TV 프로그램의 어떤 뉴스 진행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본문은 생략을 할게요. 바로 문제를 볼게요. 자, 문제에서는 이 프로그램을 시청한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 1번을 먼저 보면 이게 사실은 반응을 묻는데 재밌다 재미없다 이런 거 아니죠. 전체적인 걸 물어봐요. 전체적인 걸 물어봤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
조금 조금씩 다 틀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1번 같은 경우는 자신이 취재한 게 아니라 보도했던 내용이고요. 2번 같은 경우는 주민들이 생각하는 해결책은 안 나와. 그냥 아, 열받아 이것만 나와요. 그런 식으로 가다가 답이 되는 것은 4번이 답이 돼요. 취재 내용을 풍부하게 하기 위한 영상 매체의 특성 무엇이에요? 시각자료나 동영상 자료 같은 것들을 충분하게 활용한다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따라서 4번이 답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보기에 대한 문제, 일단 시청자 1, 2, 3의 반응을 여러분들이 조금 읽어주셔야 돼요. 읽을 시간 따로 못 드리니까 일시정지하고 읽으시고요. 자, 읽었으면은 이제 적절한 것을 찾아보기로 합시다. 적절한 것은 뭐냐? 바로 4번인데요. 4번이 어째서 적절할까? 지금 4번의 포인트는 시청자 1은 신뢰성, 시청자 2는 정보의 양에 대해서 언급한다는 거야. 그랬을 때 올라가 보시면 시청자 1, 자료의 출처가 어디인가요? 이게 바로 신뢰성을 점검하는 거고요. 시청자 2, 구체적인 수치와 기준을 제시해 주어야 이해가 될 것 같다. 이게 바로 정보의 양이 부족했음에 대한 언급입니다. 이렇게 선지에서 말하는 것이 보기에서 또는 본문에서 어떻게 드러나 있는지 연결 잘 해주세요. 자, 다음 매체 1의 마지막으로는 4번을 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사실 문제가 똑같아 보이겠지만 조금 어떻게 바꿨냐면 본문에서 간접 인용을 제시하고요. 선지에서 직접 인용을 제시하는 걸로 바꿨습니다. 그랬을 때 다른 건 괜찮고 포인트 하나만 짚고 갈게요. 이, 그, 저에 대한 얘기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지식이 아니라 감각으로 풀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고와 라고, 이게 어감상 고자가 쓰일 것 같은 말들도 따옴표 뒤에는 확실하게 라고를 써야 되고요. 반대로 어감상 라고가 쓰이는 것 같은 말들도 따옴표가 없으면 다르게 봐야 돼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런 경우가 있어. 자, 이런 문장에서 사실 인용된 내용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신이 범인이다 라는 말을 인용을 했는데, 그러면 쌤, 여기서 지금 라고가 쓰인 거 아니에요? 근데 자신이 범인이 하면은 이상하지 않니? 그죠? 따라서 자신이 범인이라 까지예요. 거기에 고가 붙은 겁니다. 이것도 고난도 지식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매체 2로 가보도록 할게요. 매체 2는 이 동아리 활동으로 인한 어떤 학생들의 대화인데요. 매체라는 이 단원의 특성상 사실 이 두 번째 지문이 조금 더 잘 부합을 해요. 왜냐하면 다양한 매체의 특성이 잘 드러나거든. 예를 들면 처음 시작하자마자 공간이 마땅치 않지만 온라인 공간에서는 모일 수 있다. 이것은 현실에 비해 온라인 공간이 어떤 공간적 제약을 덜 받는다는 거, 그리고 그것을 이 지문이 잘 보여준다는 거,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어떤 매체의 특성이 드러나요. 자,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하는데, 일단 1번 가에 대한 설명은 보시면 이제 그 인물들이 했었던 어떤 말이나 뭐 표현, 언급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답이 되는 것은 몇 번이냐? 답이 되는 것은 4번이에요. 4번. 예나뿐만 아니라 사실은 모든 대화 참여자들은 타인의 의견에 동의하면서 자신의 의견을 덧붙이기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4번이 답이고, 하나 헷갈릴 것 같은 거 3번 같은 거 조심하자. 화면을 살피며 자신의 화면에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한다. 준영이가 말한 내용 잘 봐. 내 목소리 잘 들려? 화면을 보면서 잘 들리는 것 같네. 그러면 화면이 아니라 소리에 대한 확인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문제는 7번을 보도록 할게요. 아, 7번 말고 미안합니다. 8번을 보도록 할게요. 나에 대한 설명인데 나의 사진을 잠시 복사를 좀 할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조금 그래도 한눈에 잘 보일 것 같은데, 나에 대한 설명에서 적절하지 않은 거 잘 보면은 예를 들면 3번 슬라이드 3이나 4는 동아리 회원 외의 사람을 대상으로 한 행사. 바로 알 수 있죠. 왜냐면 할아버지 할머니 사진 그리고 학생들을 촬영한 사진이라고 하니까. 근데 가의 대화만으로 봤을 때에는 이런 내용이 뚜렷하게 드러나진 않았었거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 나의 대화를 통해, 나의 슬라이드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다. 답이 되는 것은 4번인데요. 슬라이드 내에 정보가 담기면 안 돼 라는 건 앞에서 얘기했어. 근데 왜 안 되는지 기억나니? 왜 안 되냐면 발표자가 읽을 때 힘들까봐, 그러니까 지루할까봐 라는 것은 확인할 수가 없죠. 맞을지도 몰라. 우린 실제로 글씨가 빽빽한 슬라이드를 보면 지루하거든. 근데 그건 우리의 느낌인 거고 이 문제에서는 본문의 내용과의 일치를 따져야 됩니다. 중요한 국어 문제의 특성인데 자신의 느낌이 아니라 지문과의 일치를 통해 풀어내셔야 합니다. 이해되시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는 10번 문제를 좀 볼 건데 가람이가 예나의 말을 거절하는 말이 있어. 복사를 좀 할게요. 이 말인데요. 위의 말과 아랫말의 차이를 어떻게 한번 볼 수 있을까? 일단 이 아래에 있는 말에서는 안 될 것 같아 라고는 했지만 안 돼 이렇게 말하진 않죠. 심지어 힘들 것 같아 라고 하죠. 이런 면에서 직접적인 거절을 하지 않는다는 거. 둘째, 그렇게 하면 읽기 힘들어 라는 말에 설명이 많아서 라는 원인을 덧붙여 줘야지 상대방이 좀 더 납득을 잘하겠죠. 이런 면에서 10번은 상대를 당황스럽게 그리고 불쾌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세 문제를 모두 풀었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지금까지 수업에 활용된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